말씀의 제목을 함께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진정한 자유, 진정한 자유. 어, 한 이십사 년 전인 것 같아요. 이십사 년 전에 에, 제가 교구장을 맡고 있을 때에 한 연세를 많이 드신 권사님 같으신 분인데 초신자였어요. 전도돼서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이분이 늘 저에게 와서 울면서 기도를 받아요. 그래서 제가 기도를 은혜롭게 해서 울면서 기도를 받나 한번 물어봤어요. 왜 그렇게 많이 우느냐고. 그랬더니 자기 딸이 자기를 전도할 때 딸을 그렇게 핍박을 했대요. 그냥 머리를 잡아 땡기고 교회 나가지 말라 그러고 교회 다닌 것 미쳤다 그러고 그렇게 딸을 핍박을 했는데 결국에 딸이 미쳤어요. 어머니를 전도하지 못했다고 마음의 상처를 받았는지 딸이 미쳐버린 거예요. 그런데 뒤늦게 어머니가 교회를 나오셨어요. 딸이 자기를 전도했는데 자기 때문에 딸이 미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 목사님 저희 집에 꼭 좀 와주세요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 집에 심방을 갔어요. 딸이 있어요. 딸이 있는데 제가 기도하니까요, 머리를 막 이렇게 흔들면서 내가 빛이다, 너는 떠나가라 그러는 거예요. 내가 빛이다, 너는 떠나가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그런데 이 딸이 자기가 빛이래요. 제가 왜 이 얘기를 드리느냐 하면은, 어쨌든 하나님께서 그 딸을 나중에 고쳐주셨지만 문제는 그때 당시에는 제가 그 딸을 볼 적에 정신병자, 귀신 들린 여자, 과대 망상자, 그 망, 망상병에 걸린 사람 같았단 말입니다. 자기가 무슨 하나님인 것처럼 자기가 빛이라 그러고 말이죠. 예수님이 여러분 유대인들이 볼 적에는 과대 망상자예요. 나는 빛이다. 지난주에 배웠잖아요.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제가 그 어머니의 딸을 기도할 때 나는 그 사람 귀신 들린 사람으로 봤다니까요. 그러면 당시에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볼 때에 어떻게 봤을까요?
아마 그렇게 봤을 그 과대망상자 아닌가? 정신병자 취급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유대인들은, 바리새인들은, 종교 지도자들은 그래도 좀 많이 배운 사람 같아요. 저처럼 귀신아 떠나가라 이렇게 얘기하지 않냐고 예수님에게 그렇다면 증인이 누구냐라고 아주 정중하게 물어요. 그렇다면 증인이 누구냐? 제가 여러분 그 여자한테 내가 빛이라 그랬을 때 너 증인이 누구냐 이렇게 물어보지 않았습니까? 예수의 피로 물러가라 그랬죠. 근데 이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은 그래도 그래도 조금 배운 사람이라고 그러면 증인이 누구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지난주에 내가 증인이고 내 아버지가 증인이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셨어요. 내가 증인이고 내 아버지가 증인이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그래도 또 이 이야기를 이어가려고 그러면은 네 아버지가 그럼 누구냐 또 묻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하셔요. 요한복음 팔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에 그들이 묻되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다시 이르시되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예수님의 말씀은 지금 바리새인들이 질문한 그 답에는 적절하지 않아요. 계속 예수님은 뭐 좀 동문서답하시는 것처럼 들립니다. 마치 과대망상증 그 환자처럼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참 뜬금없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십이 절에 보면은요, 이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얘기하는 줄 아십니까? 이 사람 우리 자기가 가는 곳에 우리가 못 간다고 자살하려고 하는가 이렇게 물어봐요. 자결하려고 하는가? 그랬더니 예수님이 또 이렇게 대답하셔요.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도대체 말이 안 통해요. 급기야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이 그러면 네가 도대체 누구냐라고 묻습니다. 도대체 네가 누구냐? 여러분, 이런 추상적인 질문과 대답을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슨 설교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농담 따먹기 하는 것도 아니고 바리새인들을 살살 놀리려고 하신 것도 아닌데 예수님께서는 왜 이렇게 대화를 굉장히 좀 동문서답 형식으로 이끌어가고 계시는 것이겠습니까? 그리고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지금 이 바리새인들과 예수님의 대화가 무슨 어떤 의미로 다가온다는 말입니까? 당장 여러분, 제가 시장에 오늘 일산시장에 나가봤어요. 그러다가 차를 못 댔어요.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티비에서 장보러 나가신 분들 좀 티비를 좀 봤어요. 그랬더니 사과 하나에 이만한 거 하나에 여러분 칠천 원, 팔천 원, 배 하나에 뭐 만 원. 당장 여러분 과일 살 값도 없어요. 음? 은행 빚에 자동차 할부금 낼 것 때문에 사업 자금 압박 때문에 갈등하면서 또 우리 청년들은 지금 대학이나 아니면 직장이나 취직하고 하는데 동분서주하고 지금 직장 잡기도 바빠요. 결혼 생활하는 것도 너무너무 힘이 듭니다. 그런데 교회에 나와서 삶의 변화가 생길 것 같아서 그래서 교회에 나왔는데 이런 막연한 대화를 들어야 한다면 너무나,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들 이런 대화 듣자라고 여러분들 나왔어요? 시답지 않는 대화를 들어야 한다는 것이 답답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내용이 우리 교인들에게 과연 얼마나 많은 도움이 될까? 지금 삶의 무게에 눌려 있는 여러분들에게 무슨 도움이 될까? 그런 의문과 답답함이 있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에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많은 무리들은요, 삶의 문제에 찌들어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문제는 먹고 사는 문제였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켰을 때, 야, 이분이면 우리가 되겠구나 쫓아다닌 거 아니겠습니까? 먹고 사는 문제였어요. 식민지에서 살아가는 자유를 모르는, 자유함이 없는, 자유를 향한 절규 때문에 예수님이면 독립할 수 있겠구나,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다닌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과 이 바리새인의 대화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뜬금없는 대화를 듣고 도대체 제가 믿기지가 않아요. 예수님을 믿었대요, 사람들이. 이런 뜬금없는 대화를 듣고 삼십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 아이고야, 참 대단히 믿음도 좋은 사람들이 뭘 믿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뭘 믿었다라는 말입니까, 여러분? 바리새인들의 억지보다는 예수님의 말씀이 더 논리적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믿었다라는 말입니까? 아니면은 강력한 성령의 역사로 목사는 설교하는데 죽을 썼는데 성도들은 은혜 받았다라고 하듯이 예수님이 이해되지 못하는 말씀들이 그곳에 있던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성령의 감화 감동으로 예수님께서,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메시아로 모셔드렸단 말입니까, 여러분? 그런 말이에요? 저는 도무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대화 속에서 뭘 믿었다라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는요, 이십팔 절에, 오늘 본문 이십팔 절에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야 내가 그인 줄을 알겠고, 인자를 들린다는 게 뭐예요? 십자가에 들려서 돌아가신 다음에야, 그런 다음에야 그들이 깨닫겠다라고 말씀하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아예 깨달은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예수님이 죽은 다음에야 깨닫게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뭘 믿었다라는 겁니까? 뭘 믿고 깨달았다는 겁니까? 믿음이란 여러분 지적인 동의가 아닙니다. 논리적이고 잘 짜여진 말씀을 통해서 사람들이 지적인 동의를 하는 것이 믿음이 아닙니다. 믿어봤자 별 손해가 없으니까 그냥 한번 믿어보자라는 식으로 그렇게 믿어주는 것도 아닙니다. 죽어서 갈 수 있는 것이 천국이니까 믿져야 본전이지 손해볼 것 없으니까 그냥 믿어주자, 그것도 믿음이 아닙니다. 현재의 무게의 삶을 이런 믿음은 이겨낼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믿겠다라고 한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신 줄 아십니까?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여러분들은 제자입니까? 우리들은 성도입니까? 그러면 다 네 그래요. 근데 제자입니까? 그러면은 조금 생각해 봐야 돼요. 여러분, 성도에서 조금 더 헌신하는 사람이 제자예요? 예수님은 한 번도 성도와 제자를 나누신 적이 없어요. 예수님은요, 성도이면 제자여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했으면 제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말씀 안에 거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 안에서 자유를 누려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 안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를 믿고 먼저 성도가 된 사람들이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제자가 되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이 아니라 제자가 되지 못한다면은, 그리고 그 말씀 안에서 자유를 누리지 못한다면은 그건 진짜 믿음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건 진짜 믿음이 아니다.
여러분들, 마귀들도 믿음이 있어요. 하나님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마귀가 믿었단 말입니다. 그렇다고 그 마귀에게 믿음이 있다, 그렇게 고백했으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으니까 너 천국 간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없는, 없잖아요. 주님께서는 그런 유의 믿음을 요구하고 계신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즘 교회는 너무 자존감이 낮아, 낮아 있는 것 같아요. 교회가 너무 자존감이 낮아 있어요. 믿음을 좀 구걸하는 것 같습니다. 교회 한 번만 나와주세요. 한 번만 믿어주세요. 그런데 예수님은 한 번도 믿음을 구걸해 보신 적이 없으셔요. 믿겠다라는 사람들에게 오히려 그 믿음은 잘못된 것이라고, 참된 믿음은 이런 것이다, 너희가 말씀 안에 거해야 된다, 그리고 그 말씀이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믿겠다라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여러분, 믿음은 파격적인 거예요. 믿음은 내 삶 전체를 바꾸는 줄 믿습니다. 내 삶 전체를 바꿔놓는 게 믿음이에요. 가치관이 달라져야 돼요. 그래서 믿는 사람에게는 과거에 억눌렸던 삶 속에서 탈출하여 자유를 누리는 기쁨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 눈에는 예수를 믿겠다라는 그 사람들, 유대인들, 지금 바리새인과 예수님 대화 속에서 그냥 믿겠다라고 따라오는 사람들에게 자유함이 보이지 않았단 말입니다. 자유함이 없었어요. 억눌려 있는 것 같았어요. 그런 예수님의 말씀을 믿겠다라는, 너희들에게 자유함이 없구나, 진리가 진리랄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근데 이 자유란 말 때문에 유대인들이 화가 나기 시작합니다. 화가 나기 시작해요. 먹다가 걸린 가시처럼. 예수님을 믿겠다 그랬는데 아픈 걸 건드린 거예요. 자유를 건드렸어요. 삼십삼 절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그들이 대답하되, 이 그들이 누굽니까? 예수님 믿겠다고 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진리라 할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고 하니까 그 말이 탁 걸렸어요. 자유란 말이 탁 걸렸어요. 바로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우리는 남의 종 된 적이 없는데 어찌하여 네가 우리를 자유롭게 될 거라고 얘기하느냐. 여러분, 유대인들이 왜 남의 종 된 적이 없습니까? 지금도 종이, 종으로 살고 있는데, 식민지로 살고 있는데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발끈하여서 예수님께 달려들 수 있다란 말입니까? 내가 지난 사십 년 동안 목사 일을 해왔는데 어찌 내게 믿음이 없다고 말하느냐. 이게 믿음이 없다라고 말하면 목사가 탁 걸려버려요. 내가 평생 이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헌신했는데 왜 내게 믿음이 없다라고 얘기합니까? 탁 걸려버린단 말입니다. 그런 식으로 지금 유대인들이 걸렸어요.
그러나 그들에게는 예수님에 대한 목마름과 갈증이 없습니다. 그들에게는 아직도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누리는 교권과 기득권, 종교적인 형태가 있었기 때문에 그것들 속에서 자유하다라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 대화가 우리 인생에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현재의 삶의 무게가 너무 무겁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대화는 지금 당장 우리에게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대화 속에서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좀 느껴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단순히 지식적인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 아닙니다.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는 신학적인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것이 아닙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요, 생사의 갈림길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생명 이야기를 하고 계신 거예요. 생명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입니다. 우리는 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그분의 입장에서 제대로 이해할 수 없을까요? 그 이유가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주님은 지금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당장 위험에 처해 있는데 우리는 다른 이야기하고 있단 말입니다. 돈 얘기하고 있어요. 명예 얘기하고 있어요. 자식 잘 되기는 그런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주님은요, 지금 생명이 우리가 위태롭단 말입니다. 그래서 생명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친한 친구가 인생 사는 것이 너무 힘들어서, 이거 그냥 예화예요. 제 이야기가 아닙니다. 친한 친구가 인생 사는 것이 너무 힘들어서 친한 친구에게 함께 드라이브를 가자고 합니다. 그래서 멋진 풍경이 있는 곳에 차를 세우고 열심히 친구에게 문제를 이야기합니다. 돈 문제, 건강 문제, 신분 문제, 자녀 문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친구에게 차의 기어가 지금 내추럴 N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차가 점점 점점 굴러가서 낭떠러지로 떨어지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옆에 있는 친구는 그걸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친구가 지금 뭐 돈 문제 얘기하고 있고 건강 문제 얘기하고 있는데 그때 친구가 할 수 있는 일은 뭡니까? 그래 알았어 차 세워. 그래 알았어 차 세워. 그래 알았어 차 세워. 소리 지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친구의 이야기를 들어주다간 둘 다 죽어요, 여러분. 위험한 것을 보고 있잖아요. 예수님은 지금 우리가 지옥불로 떨어지는 것을 보고 있는데 우리는 딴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 예수님은 무슨 얘기 하시겠어요? 뻔히 죽어가는 우리들에게 그래 알았어, 차 세워야지, 생명이야, 내가 빛이야, 내가 길이야, 내가 진리야, 이 얘기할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게 본질이잖아요. 이게 기독교의 본질이잖아요.
저는 암 선고를 받고 시한부 인생을 사시다가 천국에 가신 성도님을 많이 겪어봤습니다. 가깝기에 이민교회에서 목회할 때 제 설교를 통역하시던, 열심히 신앙생활하셨던 이영신 집사님이 계십니다. 제가 오마하에 처음 갔을 때에 이영신 집사님은 한인 한식당을 경영을 하셨는데 그걸 접으셨어요. 접으시고 달러 스토어를 하나 열으셨어요. 달러 스토어가 뭐냐면은 우리나라 말로 천 원, 천 원 가게예요. 그 거기 들어가면요, 일 달러만 내면 모든 물건, 무조건 모든 물건들이 다 일 달러예요. 달러 스토어라 그럽니다. 그런데 물질의 어려움을 겪는 거예요. 왜? 물건이 잘 안 팔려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 또 새 물건들은 들여와야 되고, 물질의 모습으로 늘 고생을 하셨던 모습을 제가 봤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에 췌장암 선고를 받으셨어요. 그런데 췌장암 선고를 받으신 이후에 교회에 더 열심을 내는 겁니다. 항암 치료를 받으시느라고 머리가 다 빠지셨는데 두건을 쓰고 나오셔서 통역실에 나오셔가지고 통역하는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그분에게는 더 이상 물질 문제가 문제가 아니었었습니다. 왜냐하면요, 이제 조금 있으면은 천국 가야 한다는 사실 때문에 남은 시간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것인가가 그분에게는 가장 큰 문제였단 말입니다. 그분에게는 자존감의 문제도 없었어요. 한 번은 주일 예배에 나오시다가요, 발이 꼬여가지고 앞으로 넘어지는 바람에 그대로 이마가요, 저 의자 모서리에 찍히고 말았어요. 이마가 찢어지고 말았어요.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일일구에서 왔어요. 나인원원이라 그러는데 일일구에서 와서 집사님을 실어 갔어요. 제가 예배 다 마치고 병원에 심방 갔어요. 이마를 꼬맸어요. 암 환자가. 제가 위로하려고 하니까 목사님, 이마가 깨져가지고 이마가 더 시원해졌어요. 너무너무 시원해요. 저를 오히려 위로합니다. 병의 문제도 이제 문제가 아니었어요. 그때 장로교에서 저희 교회로 옮기신 분이 몇 분 계신데 그 중에 한 분 박정란 집사님이라고 했어요. 근데 그분도 암 환자예요. 그분은 주일날 예배에 참석하지 못해가지고 제가 주일마다 예배를 드려주러 그 집에 갔어요. 근데 그날 저녁에 이영신 집사님이 그 집에 또 심방 오신 거예요.
남을 더 위로하라. 그리고 이제는 인간관계도 더 다 좋아졌어요. 모든 사람을 보면은요, 허그해 줍니다. 모든 사람을 보면 안아줘요. 더 이상 인간관계의 문제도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그 안에서 자유할 수 있었어요. 돈 문제에서 자유할 수 있었고, 병의 문제에서 자유할 수 있었고, 인간관계의 문제에서도 자유할 수 있었어요. 이런 자유가 여러분 어디에서 오겠습니까? 주님이 생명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자유가 오잖아요. 주님이 빛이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자유가 온 거잖아요. 주님께서는 그 문제를 아셨기 때문에 오늘도 돈 문제, 자녀 문제, 사업 문제, 여러 가지 삶의 문제 이야기하러 나온 우리들에게 오늘 말씀하세요. 그래, 알았어. 그러니까 차 세워. 그래, 알았어. 그러니까 내가 생명이야. 내가 생명이야. 눈앞에 절박함을 보고 소리 지르는 사람들에게 그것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은요, 뭐라고 얘기했어요? 과대망상증 환자 아닌가 저 사람? 왜 저렇게 소리 지르지? 왜 저렇게 저 사람 절박하지? 당장 시급한 문제만 해결하면 모든 것이 다 괜찮을 것 같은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보지 않으십니다. 진정한 믿음은 예수 말씀 안에 머무는 것이고 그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것인 줄 믿습니다. 소유와 신분이 우리에게 자유를 주는 게 아니에요. 물질이 우리에게 자유를 주는 게 아니에요. 속지 마십시오. 소유와 신분, 그것의 자유가 아니라 예수 생명 안에 자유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예수님은 내가 빛이다, 내가 생명이다, 그 말씀을 계속 하시는 거예요. 유대인들 생각에는 과대망상증처럼 보이겠지만 지금 그 말씀 밖에 하실 말씀이 없는 거예요. 왜? 급박하잖아요. 오늘 여러분 가족들끼리 모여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야 될 이 시간에 여기 왜 나왔습니까? 급박한 문제가 많잖아요, 우리들도. 근데 주님은 오늘 말씀하실 거예요. 내가 길이다. 내가 진리다. 내가 생명이다. 내가 빛이다. 내가 양의 문이다. 내가 포도나무다. 너희는 가지다. 말씀하실 거예요. 그 생명을 붙들고 끝까지 승리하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 생명을 나누는 전도자로 쓰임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